대기업 중심 산업구조 속에서 탁월한 기술과 경쟁력을 갖춘 도내 기업을 소개하는 활력충전기업 순서입니다. 오늘은 가정용 버섯 재배기를 개발해 해외 시장에 진출하고 버섯도 직접 재배해 제품화에 나선 중소기업을 이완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괴산군 사리면 한 기업 버섯 재배 시설입니다. 선반에 쌓여있는 플라스틱 소재 상자에는 다양한 모양의 버섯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 버섯은 약재로도 쓰인다고 알려진 녹각 영지버섯. 최적의 온도와 습도가 중요해 1년에 한 번만 수확할 수 있는 이 버섯을 이 시설에선 최대 3번까지 수확할 수 있습니다. 까다로운 생육 조건에도 이처럼 버섯 재배가 가능한 것은 기업에서 특허받은 가정용 버섯 재배기 때문입니다. 모양은 단조롭지만 이 가로 세로 25cm의 작은 플라스틱 상자는 기업에서 수년 동안 연구한 결과물입니다.
아이들까지도 집에서 편하게 그러니까 버섯을 집에서 커가는 과정을 볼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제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20여 년 이상 버섯 농장을 운영한 두 형제가 함께 설립한 이 회사는 그동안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가정에서 손쉽게 버섯을 재배할 수 있는 제품을 개발해 출시했습니다. 사업 초기에는 재배기 내부에 습도 등을 조절하기 위한 별도의 장치가 설치돼 있었으나 탄소 중립 트렌드에 맞춰 제품을 개량하는 한편 간소화하면서 자연가습 특허 등 10개의 특허를 받았습니다. 올해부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 공략에도 나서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해외 바이어 박람회를 통해 일본 한 기업과 30만 대의 가정용 버섯 재배기 수출 계약을 따내기도 했습니다.
이 재배기는 사막도 그렇고 시베리아도 그렇고 어떠한 기후 조건에서도 사람만 살 수 있다고 하면은 버섯을 키워낼 수 있는 그런 아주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직접 개발한 버섯 재배기를 가정마다 보급하는 것이 꿈이라는 이 회사는 버섯을 활용한 차와 젤리, 주류 등의 제품화에도 뛰어들 예정입니다. HCN 뉴스 이완종입니다.